과학 역사상 가장 유명한 스승과 제자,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 한 명은 진리가 우리 머릿속에 있다고 믿었고, 다른 한 명은 바로 우리 눈앞에 있다고 믿었죠. 네, 바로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이 두 거인의 엄청난 지적 충돌이 오늘날의 과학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스승 플라톤에게 진짜 세상은 눈에 보이지 않는 완벽한 이데아의 세계였어요. 반면에 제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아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만질 수 있는 이 현실 세계에 모든 답이 있다고 믿었죠. 이 어마어마한 관점의 차이가 말 그대로 서양 과학의 운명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럼 먼저 플라톤의 세계로 들어가 보죠. 그는 어쩌면 우리 모두가 거대한 착각 속에 살고 있다는 정말이지 아주 도발적인 주장을 펼칩니다.
플라톤의 생각의 핵심, 바로 이데아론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쉽게 말해 진짜 완벽한 의자라는 건 저기 어딘가 이상적인 세계의 개념으로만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모든 의자들은 그 완벽한 의자의 불완전한 복제품, 그냥 그림자 같은 거에 불과하다는 거죠. 진정한 현실은 우리 머릿속 추상적인 개념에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이 딱 플라톤의 생각을 보여주는데요. 그에게 자연을 관찰하는 건 마치 동굴벽에 어른거리는 그림자를 쳐다보는 것과 같았어요. 한마디로 의미 없는 일이었죠. 왜냐? 진짜 진실은 저 그림자 너머에 있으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플라톤의 이런 생각이 과학에 그저 방해만 됐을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반전이 있어요. 그는 우주가 수학이라는 아름다운 언어로 쓰여 있다고 믿었거든요. 바로 이 생각이 훗날 갈릴레오나 뉴턴 같은 과학혁명의 거인들에게 어마어마한 영감을 주게 됩니다.
물론 안 좋은 점도 명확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걸 믿지 마. 이 철학 때문에 과학자들이 경험적인 사실들을 그냥 무시해버리는 일이 생겼어요. 특히 천문학에서는 행성들이 무조건 완벽한 원으로 돌아야 한다는 이 생각에 너무 갇혀서 실제로는 타원 궤도로 돈다는 걸 발견하기까지 수백 년이라는 세월이 그냥 훌쩍 지나가 버렸죠.
자, 이런 스승 플라톤의 생각에 정면으로 아니요! 라고 외친 사람이 나타납니다. 놀랍게도 바로 그의 제자 아리스토텔레스였죠. 그는 진실을 찾기 위해 저 멀리 하늘을 볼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모든 진실은 바로 우리 발밑 이 땅 위에 있다고 주장했으니까요.
아리스토텔레스의 접근 방식은 스승의 추상적인 생각과는 정말 180도 달랐습니다. 뜬구름 잡는 대신에 직접 손으로 만지고 눈으로 보는 아주 현실적인 방법을 택한 거죠. 끊임없이 자연을 관찰하고 비슷한 것끼리 분류하고 그것들의 본질이 뭘까 탐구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현대 과학적 방법론의 진짜 시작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리스토텔레스의 세계관을 이해하려면 이 목적론이라는 개념을 꼭 알아야 하는데요. 모든 것에는 존재 이유와 목적이 있다는 생각이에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돌이 왜 아래로 떨어질까요? 우린 무거워서라고 하잖아요. 하지만 아리스토텔레스는 아니라고 봤어요. 돌의 목적이 우주의 중심, 즉 자기의 제자리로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죠. 참 신기하죠. 이런 목적론적 철학은 자연스럽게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라는 천동설로 이어졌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굉장히 직관적이잖아요. 당장 밖을 봐도 해와 달이 우리 주위를 도는 것처럼 보이니깐요. 이 강력하고 이해하기 쉬운 모델은 무려 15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서양 세계의 우주관을 그냥 절대적으로 지배해버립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남긴 가장 위대한 유산은 뭐니 뭐니 해도 이겁니다. 그는 관찰과 경험을 통해 지식을 쌓는 경험과학의 단단한 토대를 마련했어요. 특히 수많은 동식물을 일일이 관찰하고 분류한 그의 작업은 사실상 생물학이라는 학문 자체를 혼자서 만들어냈다고 봐도 될 정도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문제가 생깁니다. 그의 권위가 정말 너무나 막강해진 거죠. 중세시대에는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이 곧 진리, 거의 성경과 같은 권위를 가졌거든요. 그래서 감히 그의 생각에 의문을 제기하는 것 자체가 금기시 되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관찰을 그토록 중요하게 생각했던 사람의 사상이 오히려 새로운 관찰을 가로막는 거대한 벽이 되어버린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복잡한 유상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서로 완전히 다른 길을 걸었던 이 두 사람, 과연 과학에 도움을 준 걸까요? 아니면 방해가 된 걸까요? 참 어렵죠? 정답은 놀랍게도 둘 다입니다.
이게 바로 천재성의 양날의 검 같은 건데요. 보세요. 플라톤은 우주는 수학으로 이해할 수 있다는 위대한 통찰을 줬지만 그 때문에 물리적인 관찰을 무시하게 만들었죠. 또 아리스토텔레스는 관찰이 기본이다 라며 경험 과학의 문을 활짝 열었지만 그의 권위가 너무 커져서 새로운 생각을 막는 교리가 되어버렸습니다. 가장 큰 강점이 동시에 가장 큰 약점이 된 셈이죠.
하지만 이 모든 차이점에도 불구하고 이 두 사람을 하나로 묶는 정말 중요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세상을 신화나 전설이 아니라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이해하려고 시도했다는 점입니다. 감정이 아닌 이성과 논리라는 도구로 세상의 비밀을 풀려고 했던 최초의 위대한 탐험가들이었던 셈이죠.
그리고 이 위대한 논쟁, 이게 그냥 고대 그리스에서 끝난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놀랍게도 이 스승과 제자의 경쟁은요, 지금 이 순간에도 현대과학의 심장부에서 계속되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현대과학의 진짜 힘은 바로 이 두 가지 접근법이 결합될 때 나옵니다.
아인슈타인처럼 순수한 이론적 상상력으로 우주의 비밀을 예측하는 플라톤적인 접근, 그리고 그 이론이 진짜 맞는지 하나하나 실험으로 증명해내는 아리스토텔레스적인 접근. 이 둘 사이의 끊임없는 긴장과 대화, 바로 그것이 과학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진짜 엔진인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져봅니다. 위대한 과학적 발견은 과연 대담한 이론에서 먼저 시작될까요? 아니면 꼼꼼한 실험에서 먼저 시작될까요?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가 시작한 이 위대한 질문은 아마 과학이 존재하는 한 영원히 계속될 겁니다.